야, 그만.
폴가이즈 플레이어 초대.
일단 수락했어.
나 일칠육칠이야.
나는 육삼사삼이다. 바로 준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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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오, 처음 봐, 저기 접속자 수 뜨는 거. 아찔한 높이. 어떻게 하는 거야? 점프가 뭐야?
스페이스겠지?
스페이스? 아, 나 제일 뒤에 있어. <laughs>
<laughs> 어, 야, 뭐야. 야, 좌클릭하니까 붙잡는데, 앞에 애를. <laughs>
아, 뭐야! 건들지 마, 이 새끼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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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안 돼, 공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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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여기 밑에 떨어지면 어떻게 돼? 어? 어?
모르겠어.
어? 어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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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이게 어디야?
어, 이거 함정이 있었어.
아, 또 떨어졌어. 씨. 아, 점프였어? 아이씨.
어,
<laughs> 실패.
아, 나 다 왔는데.
어려운 게
여러분, 우리 또 다시 찾아야 돼, 맵지?
생겼다. 아, 아니다, 떨어졌다.
형은 살았어?
나 죽었어.
우리 나가야 된대.
어떻게 나가? 네가 사장인데.
몰라. 이에스씨 안 되는데? 아씨, 게임 몇 종류인 거야? <laughs> 졸라 많은가 본데?
어? 시프트로 알을 잡아라. 팀의 둥지에 넣어 점수를.
우리는 못해요. 탈락, 탈락하면 못한대.
팀전이야? 아니야. 할 수 있어. 다른 맵이잖아.
아니야.
아, 못 잡아라고.
관전이야.
<laughs>
형도 실패잖아. 메인 메뉴로 와. 빨리 빨리 빨리.
어? 어, 뭐야? 나 아니었어?
아니야, 바보야.
아이씨.
관전이야.
<laughs> 난 줄 알았다. 한조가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아이, 진짜.
빨리 레디 바꿔.
제가 있어봐. 옷장 바꿔야겠어. 너무 똑같이 생겨가지고.
나, 나 대충 이제 어떤 게임인지 알았어. 발목 잡지 마라, 형.
아, 찾질 이거 있던데?
탈락하면 안 돼. 어? 뭐야, 그거는?
야, 나 로딩 떴는데 벌써?
나는 안 떴는데, 형? 해당 서버는 이미 진행 중에.
문으로
<laughs> 빨리 나와, 같이 해.
나가지. 아, 나 벌써 게임 들어왔는데. 잠깐만, 어떻게 나가?
그거 한 판 하고 와. 내가 기다리고 있을게.
<laughs>
아, 왜 혼자 신났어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같이 신나, 좀.
<laughs> 어, 어, 비켜라, 비켜라, 이것들아.
같이 신나.
성공.
성공했어?
<laughs> 아, 나가기 있다, 나가기 있다.
나도 한 판 돌리고 있어. 나가고 있어? 빨리 나와, 그러면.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전. 이지하지, 이런 거.
아, 파티는 머리 위에 표시 나구나.
아, 점프 피할 수 있네. 아, 아, 아,
<laughs> 아, 가지마.
아, 잡지 마! 어떤 놈 잡아!
<laughs> 가지마, 가지마.
누가 잡아!
<laughs> 나도 내가 가자.
왜 붙잡아! 미친놈 저거!
같이, 같이, 같이. 어, 오케이, 오케이.
어떻게, 어떻게 잡, 이거 어떻게 올라가?
점프! 어, 어, 예, 프로펠러.
올라가는 버튼 뭐, 아, 좌클릭이구나.
어, 프로펠러, 프로펠러.
<laughs>
어, 프로펠러. 여기, 여기, 여기. 그만. 그만. 오케이, 오케이.
아, 넘어왔어, 넘어왔어. 넘어왔어, 넘어왔어, 넘어왔어. 아, 뒤에서 잡는 이상한 놈들이 있어.
어, 예. 중간이 좀 위험한 길이라 점프, 쉣. 싫어. 아,
아니, 난 이리로 갈 거야.
야, 주, 아니야, 중간을 노려. 큰 걸 노려.
아, 아, 아. 아, 짧다, 이거.
아씨.
점프.
아, 중간에 낚시성 그런 건가?
아, 싫어. 나 일로 갈 거야. 아, 못 간다.
어이구.
헤헤헤헤. 성공!
아까 코털 바로 잡았는데 시작할 때. <laughs>
형이, 형이 나 잡았어? 왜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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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르신들 떨어지네.
오십 대인가?
응?
징크스하게 하라가 뭐야?
어? 코털 어디 있지?
나 뭐지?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.
어, 저 앞에 있다. 나 지금 뒤에 있어.
거품 안 낀 애들이 없는데? 거품 어떻게 없애줘?
어?
실패인데?
아니, 뭐야, 이런 거 쉬운.
게이트 크래쉬. 내, 내 칸, 내 칸 오른쪽에 있다. 빨리 열어주세요.
<laughs> 열어줘, 열어줘.
열어주세요. 열어주세요. 왜 안 열어주세요? 아, 잡지 마, 형! 씨, 왜 잡고 있어? <laughs> 나 왜 잡는 거야, 형?
<laughs> 어, 뭐야?
안 돼!
아, 내 바닥에 있었어. 어, 타이밍, 타이밍.
오케이!
아이씨,
어? 형, 설마, 틀딱 통과 못한, 설마, 설마?
아이씨. 아니, 별무리판이었나? 아이씨.
완벽한 매치. 어? 아, 이런 거 내가 약해. 거기 그림 어딨어?
아니야, 아니야. 뭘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아니, 아니, 카운트, 카운트.
체리.
되게.
바나나. 체리, 바나나. 체리, 체리, 바나나, 바나나. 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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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리. <laughs> 바보들. 떨어지는 바보들 없겠지?
<laughs>
어.
어, 포도, 수박, 바나나. 포도, 포도, 수박, 바나나, 수박. 포도, 수박, 바나나. 포도, 수박, 바나나. 어, 어, 어떡하지, 어떡하지, 어떡하지? 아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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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여기 보이는 거 봐, 보이는데 많이.
<laughs> 포도, 체리, 수박. 포도, 체리, 수박, 체리. 포도, 수박, 체리, 수박. 어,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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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애들이 여기 많아.
어, 야,
나 왜 자꾸 내가 기억하는 거 말고 딴 것만 하냐? <laughs> 어, 성공했어.
야, 한 명 떨어졌어.
다 살았어?
한 명 살았어. 야, 이거 위에 계속 서 있어야 된다는 소리잖아. 맞나?
이거 힘들 것 같은데?
우리 어디, 어디?
어느 쪽 방향으로 가, 이거?
와, 어. 아, <laughs> 아, 뚫렸어요. 공룡도 있다. 어, 야, 코털 잡혔다. <laughs>
비켜라, 이 자식들아.
어, 잘하네.
어, 어, 빨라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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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진다. 아, 잡지마, 이 새끼들아.
구멍 뚫렸다.
이지한데 너무?
어, 어, 좀 빨리 떴다.
살금살금? 가짜 타일을 피하고.
가짜.
가짜 타일 어떻게 찾아? 아, 몰라, 달릴 거야. 못 가나.
<laughs> 다 떨어졌다. 갑자기. 와, 한 방에 다 떨어졌어. 아, 이게 계속 젠데구나. <laughs> 보자.
아, 씨, 안 돼, 안 돼. 앞장서면 안 돼, 앞장서면 안 돼.
와, 이제 눈치 보는 것 봐. 와, 씨.
아, 새끼들 눈치.
<laughs> 지뢰찾기 같아.
밀어봐. 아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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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<laughs> 밀리면 안 돼, 밀리면 안 돼.
이제 다 와가니까, 어, 이거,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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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안전해, 여기 안전해. 야, 빨리 가봐. 빨리. 눈치 보지 말고 가봐라. 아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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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어. 떨어지는 거 봐.
다들 눈치 보는 것 봐. 야, 거의 탑 텐 아니냐, 지금? 이, 삼, 육, 팔, 육, 칠.
어, 열한 명, 열한 명, 열한 명. 산 넘어 조여도 뭐야? 쉬프트로 잡으래, 쉬프트로. 아, 왕관 잡으면 일 등이야?
오, 이게 여기서 일 등 하는 거구나. 야, 이거 공 내려온다.
오, 오, 오.
공 빨라, 저거 빨라, 빨라, 빨라.
야, 딱 튕겨주지 않을까?
아, 튀겨주는 게 쟤 쓰러져, 내가.
아, 그래. 아, 씨, 지금 조금만, 아, 일 등 할 수 있겠는데?
안 돼, 안 돼. 아!
아, 이거 세다.
아, 쟤 빠른데 너무?
이 등, 이 등.
파란색?
아, 쟤 빠르다, 쟤는. 일 등이다.
아, 왜 이렇게 빨라, 저거?
아, 아깝다.
아, 아깝다.
진짜 아깝다, 이 등.
아, 아깝다. 아, 삼성 라이온즈, 씨. 저 녀석만 아니었으면 내가 일 등인데.